일. 오늘 삼 부 예배 후에는 여전도회 월례회로 모입니다. 임원 개선 후 첫 모임이니만큼 모든 여전도 회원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 이. 오늘 오후 예배는 선교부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삼. 오늘 오후 예배 후 임시 당회가 당회실에서 있습니다. 사. 십이월 이십오일 수요일 성탄절에 유아 세례를 받기 원하는 만 이 세 미만 유아들의 부모님은 십오일 다음 주일까지 문답 청원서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은 십오일 주일 오후 예배 후에, 문답은 십팔일 수요일 오후 여덟 시에 사 층 일 소그룹실에서 각각 실시됩니다. 오. 우리 교회 전도부는 연말 사랑의 박스 나누기를 시행하고자 합니다. 수원역 노숙자들과 지역사회의 불우한 청소년들과 독거노인들에게 전달할 작은 선물, 내의, 수건, 비누, 치약, 칫솔, 양말, 성탄 메시지 카드 등을 빈 운동화 박스에 담아 다음 주일 십오일까지 교회로 가져오시면 교회에서 포장하여 성탄 선물로 전달하겠습니다. 육. 우리 교회 성탄 및 연말연시 목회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십이일 주일 오후 성탄 감사 특별 찬양, 아가페 찬양대. 이십사일 화요일 성탄 전야 교회학교 특별 순서 오후 일곱 시. 이십오일 수요일 성탄 감사 예배 일 부 오전 아홉 시, 이 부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이 부 예배 시 유아 세례. 이십구일 주일 오후 예배 은퇴식 및 교회학교 수료식, 각종 연말 시상. 삼십일일 화요일 송구영신 예배 저녁 열 시 삼십 분. 일월 육일부터 팔일까지 신년 특별 새벽 기도 및 일월 한 달을 여는 새벽 기도회. 일월 오일 주일 신년 감사 예배 일 부 오전 일곱 시, 이 부 오전 아홉 시, 삼 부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칠. 손으로 쓴 성경이 일 층 로비에서 전시되고 있습니다. 우리 수성가족 전체가 성경 쓰기에 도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팔. 우리 교회는 생일, 기념일 등 감사한 날에 온 성도와 함께 기쁨을 나누는 의미로 주일 특별 반찬 헌신을 작정합니다. 게시판에 게시된 작정표에 직접 이름과 감사 내용을 기록하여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게시판에 사업장 주소록 및 연락처 등 변동사항을 직접 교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밖에 개인적으로 전화번호나 주소가 바뀐 분들도 반드시 교역자들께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십. 이천이십 년 목회 계획 전반을 논의하고 단합을 이루기 위한 교역자, 담임 목사, 부목사, 남녀 전도사, 단합 모임이 내일과 모레 양일간 강원도 속초에서 있습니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일. 오남전도회 남성 소그룹 모임이 오후 예배 후 지하 일 층 유치부 교사실에서 있습니다.